스포츠. 수많은 스포츠 경기를 순식간에 파악하고, 그 안에 담긴 재밌고 다양한 소식을 접하는 시간! 과연 얼, 어떤 경기가 얼마나 뜨겁게 펼쳐졌을까요? 스포츠의 매력에 한층 더 빠질 기회 금주의 스포츠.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WBS 캐스터 민선입니다. 오늘 첫 번째 금주의 스포츠는 지난주에 예고했던 대한민국 대 콜롬비아 축하 국가대표 평가전입니다. 지난 26일에 열린 이번 경기는 무려 6만 4천여 명이 넘는 관중이 서울 월드컵 경기장을 가득 채우며 A매치 6연속 매진을 기록했는데요. 경기에 볼만한 요소가 많아 흥행이 기대되는 매치업이었습니다. 더욱 이날 상대팀이었던 콜롬비아는 피파랭킹 12위에 빛나는 세계적인 수준의 팀으로 하메스 로드리게스 선수를 비롯한 여러 스타 선수들이 자리매김하고 있었는데요. 그만큼 90분이라는 시간이 짧게 느껴질 정도였습니다. 결과는 2대1, 대한민국의 승리였는데요. 전반 15분, 손흥민 선수가 선제골을 만들어내고 후반 3분에 디아즈 선수의 골로 분위기를 잡았던 콜롬비아를 후반 12분, 이재성 선수가 멋진 왼발 슛 득점으로 다시 제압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이번 득점은 벤투호의 9경기만에 터진 첫 골이라 더욱 의미있었고 축구팬들도 함께 기뻐한 순간이었습니다 이날 관전 포인트 중 하나는 출전 선수 명단에 이름을 올린 이강인 선수와 백승호 선수가 경기를 뛸수 있을지에 대한 것이었는데요. 대표팀에 처음으로 소집되며 관심을 모았던 두 선수는 결국 이번 3월 A매치 경기에는 나서지 못했습니다. 대표팀 주장 손흥민 선수는 경기 후 인터뷰에서 어린 선수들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털어나 캡틴다운 모습을 보였는데요. 많은 팬이 두 선수가 출전하지 못해 아쉬웠겠지만

You can take my car, don't care about it But you're my star, can't live without it I need your heart, no way around it So baby tell me, tell me, tell me that it's on tonight I like those bad girls who scream them bad 이어서 소개할 금주의 스포츠 금주의 스포츠에서 처음 소개해드리는 종목입니다 이 스포츠 하면 떠오르는 대표적인 영화가 하나 있는데요 최선을 다한다면 삶의 최고의 순간을 만들어낼 수 있음을 보여준 영화 우리 생애 최고의 순간 어떤 스포츠인지 눈치채셨나요? 빠른 스피드와 슛이 박진감 있는 구기 스포츠죠 바로 핸드볼입니다 지난 30일 대구 시민체육관에서 2018-19 SK 핸드볼 코리아 리그 경기가 펼쳐졌는데요. 리그에 대해 소개를 잠깐 하자면 SK 핸드볼 코리아 리그는 대한핸드볼협회가 주관하는 핸드볼의 변화와 혁신을 선도하는 대회입니다. 그 가운데 부산시설공단과 서울시청의 여자부 3라운드가 진행됐는데요. 경기 결과는 33대 27로 부산시설공단의 승리였습니다. 이날 부산시설공단은 지난 시즌까지 서울시청에서 뛰었던 권한나 선수가 친정팀을 상대로 10골과 6개의 어시스트를 기록하며 현 소속팀을 승리로 이끄는 데큰 역할을 했습니다. 부산시설공단과 1위를 다투고 있는 SK 슈가글라이더즈도 이어 열린 경기에서 컬러풀 대구를 25대 23으로 제압했습니다. 이로써 부산시설공단이 16승 1무 2패, 승점 33으로 선두를 지켰고 SK는 15승 2무 3패, 승점 32로 부산 시설공단을 바짝 추격했습니다. 이제 여자 핸드볼 정규리그에서 각각 한 경기만을 남겨둔 부산 시설공단과 SK 슈가 글라이더즈. 두 팀의 경기가 2018-19 SK 핸드볼 코리아 리그의 흐름을 어떻게 바꿔 놓을지 정말 궁금해지는데요. 과연 강세를 펼치고 있을 부산 시설공단이 지난 시즌 우승을 차지한 SK 슈가 글라이더즈의 연승을 막을 수 있을까요? 정답은 남은 경기를 통해 확인하세요. 오늘은 지난주에 예고했던 국가대표 3월 A매치 평가전과 알고 보면 너무 재밌는 핸드볼의 코리아 리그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오늘 저녁 6시 반, 현재 9단 순위 공동 3위인 LG와 하나의 2019 KBO 리그 경기가 펼쳐지는데요. 이 경기 또한 오늘 소개한 경기만큼 박진감 넘칠 것 같습니다. 다음 금주의 스포츠는 더욱더 재밌는 경기와 함께 찾아올게요. 그럼 오늘 금주의 스포츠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금주의 스포츠를 마칩니다. 이 시간 제작 이현경 기술 김유진 진행의 박민선이었습니다.